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대한민국 국민의 진짜 힘이 언제 가장 잘 드러난다고 생각하시나요? 평소엔 잘 느껴지지 않지만 바로 위기가 찾아왔을 때 우리는 그 누구보다 강해집니다. 어떤 고난과 시련이 닥쳐도 놀랍도록 뭉치고 이겨내고 다시 일어섭니다. 오늘은 위기에 강한 대한민국, 그리고 진짜 한국인의 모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국인의 위기 대처 DNA. 우리 민족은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위기를 겪으며 살아왔습니다. 외세의 침략, 식민지 시절, 전쟁, IMF 경제위기, 팬데믹. 그럴 때마다 우리는 절망 속에서도 서로 손을 잡고 희망을 나누며 버텨왔습니다. 그건 단순한 끈기나 근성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협동, 배려, 책임감, 그리고 놀라운 회복력. 이 모든 것이 합쳐져 대한민국은 언제나 위기를 기회로 바꿔냈습니다. 대한민국, 늘 위기 속에서 성장해온 나라. 대한민국은 말 그대로 위기에서 태어난 나라입니다. 1950년 전쟁으로 전국토가 폐허가 됐던 그때 전 세계는 말했습니다. 이 나라는 다시 일어나기 힘들 거야. 하지만 대한민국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생존하는 걸 넘어서 성장이라는 기적을 써내려갔죠. 1960년대엔 산업화라는 도전 앞에서 국민들은 맨손으로 공장을 세우고 지하철 공사 현장에서 땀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불과 반세기 만에 세계가 주목하는 경제 강국으로 도약했습니다. IMF 외환위기, 금모으기 운동. 1997년 대한민국은 국가 부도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수많은 기업이 도산하고 실업자가 넘쳐났습니다. 나라 전체가 절망에 빠져있던 그때 국민들이 나섰습니다. 자신의 결혼 반지, 아이의 돌반지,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금까지도 기꺼이 내놓았습니다. 금모으기 운동. 무려 220톤이 넘는 금이 모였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금이 아니라 우리가 나라를 지킨다는 국민의 의지였습니다. 이 운동은 전 세계를 감동시켰고 IMF의 불신을 신뢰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세계에서 유례없는 속도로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코로나19 질서와 연대의 민족. 전 세계가 팬데믹으로 혼란에 빠졌던 2020년, 한국은 K-방역이라는 신조어를 만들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길게 줄을 서면서도 조용히 기다리는 시민들, 자가격리를 성실히 지키는 국민들, 마스크가 부족하자 직접 만들어 나누는 사람들. 우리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시민의식과 연대의 힘을 보여줬습니다.
한국의 고유 문화인 정과 배려, 그리고 나보다 우리라는 정신이 위기 속에서 더욱 빛난 순간이었습니다. 자연재해와 각종 재난에도 멈추지 않는 힘. 태풍, 산불, 지진 같은 자연재해 속에서도 대한민국은 늘 빠르고 조직적인 대응력을 보여줬습니다. 강원도 산불 당시 수천 명의 소방대원과 군인이 밤새 진화 작업을 했고 전국 각지에서 후원 물품과 성금이 몰려들었습니다. 한 시민이 쓴 메모 한 장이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도와야 할 시간입니다. 다음엔 우리가 도움받을지도 모릅니다. 서로 돕는 문화, 함께 버티는 힘. 이것이 위기 속 대한민국이 보여주는 진짜 모습 아닐까요? 지금 이 순간 또 다른 위기 앞에서 지금 대한민국은 여전히 위기 속에 있습니다. 기후 위기, 경제 불안, 청년 세대의 좌절, 고령화 사회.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위기도 결국 우리의 연대와 지혜로 이겨낼 수 있다는 것. 이미 여러 세대가 여러 위기를 함께 이겨내며 우리는 강한 나라가 되었고, 이제는 전 세계가 대한민국의 회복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위기일 때 진짜 본 모습이 드러나는 나라. 위기일 때 우리는 더욱 강해집니다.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더 꽉 붙잡고 일어섭니다. 바로 그것이 대한민국, 그리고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진짜 모습입니다. 국가가 강한 이유는 국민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있고 우리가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앞으로도 어떤 위기든 이겨낼 것입니다. 위기에 강한 대한민국, 그 본 모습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빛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